저수지를 안에 150mm 그 아이스박스 스티로폴을 하나 대고, 예, 이렇게 위에 부직포를 대고 지금 메우려고 하는 중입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은 <clears throat> 미리 이제 이물질 같은 게 많이 스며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망을 이렇게 치고 이물질이 만약에 차면 여기서 이렇게 건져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고, 예, 여기는 이렇게 저 안으로 자동으로 물이 들어가는 겁니다. 저 안에 저기 조그만한 이렇게 물이 머물다가 머물다가 이렇게 흘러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. 그럼 자연적으로 닭들이 저기 와서 물을 마시고 남는 물은 저쪽으로 흘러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. 그리고 겨울에 이제 동파 방지를 위해서 얼음 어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, 예, 열선을 깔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온재를 씌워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를 그대로 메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예.